다음 그림에서 각 x와 각 y의 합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얘가 직선인데 이렇게 우리가 각도가 나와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알 수 있는 각도가 있는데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자, 평평하죠. 평평하니까 몇 도일까요? 평평하면 180도죠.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 180도다. X 더하기 30과 2x를 더하면 180도가 됩니다. 자, 더하면 3x 더하기 30은 180이다. 3x는 넘겨주면요. 180 빼기 30. 자, 3x는 150. 자, 3을 넘어가면 나누게 되겠죠? X는 자, 3, 55, 50도가 되겠어요. 자, 50도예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 각은 몇 도다, 이제? 자, 이 각은 x가 50이니까 50 더하기 30, 80이 되겠는데요. 자, 이제 핵심은 이겁니다. 이렇게 직선이 있는데 이 각도와 이 각도는 서로 마주보고 있는 각이죠. 이름이 맞꼭지각. 자, 꼭지가 이렇게 꼭지가 서로 마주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맞꼭지각이라 그러고요. 크기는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각도가 80도니까 여기 이 각도도 몇 도다? 얘도 80도다. 왜요? 둘이 서로 맞꼭지각이니까 크기가 같습니다. 그런 걸 이용해서 y를 구해냅니다. Y 더하기 10은 80이다. 자, 10이 넘어가면 y는 80 마이너스 10, y는 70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50과 70을 더하면 120도, 5번이 답이 됩니다.